네, 2시 47분. 아, 2시까지 도착을 희망했었는데, 뭐 역부족이었고요. 뭐 제가 뭐 오래 가운데 쉬고 뭐 이런 것도 없는데, 예, 드디어 이제 대망의 2시 47분에 가막머리 전망대, 예, 장봉도의 섬 끝 목적지 가막머리 전망대. 아, 시끄럽다.
자기 상황에 대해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 성찰을 하는 거지.
예.
내 잘못이야 그러면서 내가 분노도 하고.
예. 전망대. 됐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가막머리 전망대. 오. 옛날에 큰 봉우리라는 뜻의 가막산. 가막산이면 저쪽에 있는 산인데, 연천 쪽에 가막산 끝에 머리라는 뜻으로 가막산 끝에 머리다. 서쪽 제일 끝에 이곳 명칭이 가막산의 끝이다. 예, 여기서 가막산 그 가막산은 아니겠죠. 하여간 여기가 장봉도의 서쪽 끝이고 오늘의 최종 목적지고 뭐 그렇습니다. 아이고 드디어 왔네. 아 젠장. <laughs> 기쁩니다. 저쪽에 동만도. 아, 이게 동만도, 이게 서만도구나. 동만도, 서만도, 무인도네. 하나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조수의 침식으로 인해서 두 개의 섬으로 전한다. 과거에 만도리 어장으로 유명했다. 예, 웅진군 북도면. 그 다음에 이쪽이 불음도, 주문도. 임경욱 장군이 중국에 사신으로 갈 때 이 섬에서 한양에 있는 임금에게 하직에 글을 올렸다고 하여 주문도. 아, 상주할 때 주자구나. 주문도. 인조 때 교통수에 속한 주문 청사를 두었으며 국영 몽장도 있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아, 저쪽에 불음도, 주문도, 아, 요게 석모도구나. 예. 아이고, 아, 이거 석모도고 이쪽이 이제 강화도인데, 강화도는 이제 나무 때문에 지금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 거죠. 예. 지금 보면 물이 좀 빠진 때라서 그런지 가운데 이 그 백사장들이 많이 드러납니다. 이쪽도 그 백사장들이 많이 드러나 있죠. 그리고 보면은 이게 이제 햇볕 때문에 이제 말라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죠. 예, 아마 이거 이제 썰물 때는, 아니 밀물 때는 이제 잠기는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되니까 이제 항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죠, 이 지역에서는. 예.
이제 여기서부터는 여기도 이제 그 모래사장은 아니고 이제 뻘사장 같은 데인데 뭘 하긴 했는데 저기서 여기 보면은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긴 있네요. 이쪽으로 가야지 뭐. 갈 때는 뭐. 예. 아이고, 결국 여기까지 왔고요. 대략 거의 한 10km 온 것 같은데요. 이 정도면. 네, 10km 가까이 온 것 같고, 여기서 돌아서 이제 건어물 해안까지가 13.3km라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한 3.3km. 네, 일단 여기서 좀 쉬어야죠 이제. 아이고. 아이고. 하여간 뭐 기쁘긴 합니다. 네, 마침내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좀 쉬겠습니다. 아이고.